예산군 오가면 오촌리 마을에 와봤습니다. 재미있는 마을의 유래입니다. 옛날 이곳을 오원면이라고 했대요. 아지, 신탄, 상촌을 오촌 1, 2, 그리고 녹야, 화천을 오촌 1, 2로 만들었고요. 그리고 이 오촌 1, 2에는 1960년대까지 오가 지역에서 가장 번성했던 신털원이라는 시장이 있었대요. 오가에 이런 시장이 있었던 걸 여기 와서 처음 알게 됩니다. 그리고 이곳 오촌 1위는 광산 김씨가 굉장히 역사적으로 농업 수리에 있어서 큰 업적을 남겼다고 해요. 그 중에 노씨 부인이라는 그 며느리였나 봐요. 그 광산 김씨 마을을 이렇게 이끌고 많이 농업 수리 발전을 이끌었었나 봐요. 그래서 이 광산 김씨 집성촌이 이곳 오촌 1위에 집성촌이 있었나 봐요. 그래서 노씨 부인은 국사당보, 국사당이라는 그 먼 이곳에서 오가 쪽에 산이 있는데 그쪽에 보를 만들고 큰 수로를 만들어서 이 농업 오가 지역의 농업의 그 획기적인 그 발전을 가져왔다고 하네요. 이 오촌리 지역이 예전에는 굉장히 이 오가 평야의 대표적인 마을이었나 봐요. 근데 지금은 예산 지역에 그 많은 상권이 몰려 있기 때문에 이곳은 농업 지역으로 이렇게 남아 있게 됐고요. 예전에는 농업이 가장 근간을 이루던 산업 형태였기 때문에 이곳이 굉장히 평야도 많고 물도 또 잘 이끌어 올 수 있었기 때문에 이곳이 굉장히 발전했고, 이곳도 시장이 형성될 만큼 많은 물물 교환이라 상거래가 이루어졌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한적한 농업 지역으로 남아있네요. 그리고 바로 옆에는 옹기로 유명한 옹기 체험관이 또 있고요. 멀리 오촌리 교회가 보입니다. 이곳은 오촌리의 여러가지 역사적인 내용들을 살펴볼 수 있는 작은 커뮤니티가 만들어져 있어요. 옹기의 마을답게 옹기가 그 커뮤니티 앞에 상징적으로 잘 만들어져 있네요. 전통 예산 옹기로 유명한 곳인데요. 꽤 많은 옹기가 모여 있어요. 더 멀리 신원리 지역 같은데요. 이곳은 마을에 공동 수돗물이 모이는 곳 같습니다.
오촌 교회의 모습이고요. 저 멀리 오가 지역 쪽이 또 보입니다. 오촌리에서 바라보는 이 오가 평야의 드넓은 모습을 보니까 참 아름답습니다. 이렇게 많은 비닐하우스에서는 특수작물이 재배되어서 전국 각지로 이 오가 지역과 신례원 지역의 특수작물들이 판매되고 있어요. 소나 돼지를 키웠던 곳인가 보네요. 교회 뒤에는 이렇게 예쁜 나무가 심어진 정원이 있네요. 오촌리 마을이 굉장히 지대가 높네요. 이 위에서 바라보는 오가 지역의 모습을 화면에 담아보니까 모두 오촌리 마을의 아래쪽에서 자리 잡고 있어요. 이렇게 오촌리 지역에 우뚝 서 있는 그 지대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옛날에는 이곳이 굉장히 오가 지역의 가장 중심이 되었던 마을이었음을 오늘 처음 알게 됐습니다. 오촌리 천주교회의 작은 모습이에요.